햇살이 따스한 이른 봄이면 모래사장 곳곳은 이들의 몸말리기가 한창이다. 누룩뱀이 개미집을 들쑤셔 놓는다. 주로 일광욕으로 체온 조절과 기생충 소독을 하지만 흐린 날이면 뱀들은 종종 가려운 몸을 개미들에게 맡긴다. 놀란 개미들이 뱀의 비늘을 공격하면 기생충이 제거된다. 이것이 뱀만의 목욕인 셈이다. 빽빽하게 들어찬 수풀은 야행성인 너구리의 은밀한 휴식처다. 홍수에 떠밀려왔거나 헤엄쳐온 이놈들은 아예 이곳에 눌러앉으면서 최근 번식을 시작했다. 누룩뱀이 너구리의 서식지 주변에서 맴돈다. 주로 밤에 활동하는 너구리지만 굴러온 먹잇감을 그냥 지나치진 않는다. 상위 포식자인 너구리가 서식할 만큼 낙동강 하구의 생태계는 완성돼 있다.